왼쪽 쭉 올려보세요. 뒤까지. 네, 오케이. 내려주시고. 왼쪽 쭉 올려주세요. 왼쪽 팔 뒤로. 뒤로 쭉. 네, 좋아요. 다시 내려주시고.
두 분 다 뭐 불편한 거나 뭐 그런 거 있으세요?
어깨 네. 운동할 때 이렇게 들잖아요.
네. 네.
그럼 여기가 좀 아파요.
아, 여기 오른쪽.
이게 안쪽이.
안쪽이?
양.
양쪽 다 그러세요? 음, 있고, 그러다 보면 좀 자세를 봐가면서 어깨 안정성 운동들을 같이 해보면서 한번 최종적으로 어깨 통증이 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런 폼 롤러, 폼 롤러로 어깨 스트레칭을 좀 해볼 건데, 자, 요렇게 지금 보시면 손등이 이렇게 떠있죠? 지금 옆에 보시면 손등이 땅에 붙죠? <laughs> 그거 봐요.
예? 그거 어떻게 돼요?
이게 이제 원래 이제 근력이 없으셔서 좀 유연한 것도 있는데, 이렇게 유연하지 않으면 요렇게 더 쭉, 그렇죠. 자, 십 초만 버텨볼게요. 하나, 되게 편안하신데, 일곱, 여덟, 그만큼 여기가 굉장히 많이 타이트하다는 거예요. 아홉, 열, 오케이. 마지막. 자, 십 초 시작. 호흡하시고, 하나, 둘, 셋, 그렇죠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오케이. 잠시만, 우리 일어나 보실게요, 이제. 엉덩이 붙인 상태에서, 그렇죠. 쭉, 손, 손바닥까지, 손바닥 있는 데까지, 손바닥으로 밀어주세요. 손바닥, 그렇죠. 내 몸이 밀어진다. 다시 돌아오실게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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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
너랑 나랑 다른 것 같은데?
그렇죠. 네. 회전해 볼게요. 그렇죠. 자, 갈 수 있는 만큼 가고, 자, 여기서 한번 오른팔로 내 몸을 하늘을 향해서 올려볼게요. 돌려볼까요? 그렇죠. 돌려보세요. 더 돌려보세요. 그렇죠. 오, good. 오, 다시 돌아오시고, 세 번만 해볼게요. 한 번 더 시작. 둘. 그렇죠. 더. 이, 얘를 더 밀어주고, 그렇죠. 다시 돌아오시고, 한 번 더. 셋. 밀어주고, 쭉. 네. 반대편, 반대팔. 반대팔 해볼게요. 반대팔. 그렇죠.
아, 네,
돌아오시고, 한 번 더.
웃겨서 돼.
셋. 쭉. 그렇죠. 오케이, 그만. <laughs> 들어갔습니다. 자, 일어나실게요.
문제 많죠?
어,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. 네, 그래도.